예루살렘 성도들이 핍박을 받았을 때 그들은 밤중에 다락방에 모여서 이렇게 소리 높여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사 장을 보면 그 내용을 읽을 수 있습니다. 주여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주여 저희가 핍박당하는 것을 굽어보옵시고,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하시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고 그들은 소리 높여 기도했습니다. 핍박을 물리쳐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그들은 핍박 중에서도 복음을 더 담대하게 전할 수 있다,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고, 핍박당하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성령이 그 자리에 임하셔서 모인 곳을 진동하시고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복음을 더 담대하게 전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 결과 예루살렘이 십자가 앞에 굴복했습니다. 온 유다와 사마리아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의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이것은 꼭 과거 동사 같습니다마는 원래 원문대로 하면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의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지라도 너희는 너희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뭐 하라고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모든 선지자들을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핍박하였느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조용히 마음에 담고 성령의 깨우치심을 통해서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의를 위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십 절의 말씀이 보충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주를 위하여, 나를 인하여, 예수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다는 말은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핍박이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뭐 대단한 말로 들리지 않습니까? 꼭 감옥에 끌려가서 고생을 해야 되고 순교를 해야만이 핍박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십 절, 십일 절에서 보충적인 설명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핍박받는 것입니까? 예수 때문에 욕먹는 것, 핍박받는 거요. 예수 때문에 모욕당하는 것, 핍박받는 거요. 예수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중상모략을 당하고 손해를 보는 것도 핍박당하는 것이라고 주님이 설명합니다.
이 핍박은 가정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평화와 자유가 보장되는 민주사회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직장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디서나 이런 핍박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이 핍박을 감수해야 되느냐? 어떤 자세입니까? 불평입니까? 탄식입니까? 원망입니까? 아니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핍박을 받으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한 엄청난 은혜가 있습니다. 천국이 저희 것이며, 또 하나, 하늘에서 뭐가 커요? 상이 크다. 첫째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핍박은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서를 읽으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쭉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한마디 한마디 우리가 참 살펴보면요, 예수님은 굉장히 솔직하시다 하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믿으면 너희들 핍박받을 것이다 하는 말 듣고 예수 믿을 사람 몇 사람이 될 것 같습니까? 너희들이 생명 내놓고 죽을 각오하지 아니하면 나를 쫓아올 수 없다. 너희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와야 된다. 이 길은 좁은 길이다. 이 길은 고난의 길이다 하는 말 듣고 여러분 예수 믿고 주님 따라갈 사람이 있겠어요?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무도 그런 소리 듣고 예수 믿을 사람 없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대놓고 이야기합니다. 내놓고 이야기해요. 나를 따르려거든 네 십자가를 져라. 나의 가는 길은 고난의 길이다. 자기 목숨을 아끼려고 하는 사람은 나를 따를 수 없느니라. 대놓고 주님께서는 예수 믿으면 핍박당한다는 것을 이야기하셨어요. 얼마나 솔직한지 모릅니다. 주님은 사람들의 눈치 보면서 말씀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물러갈까 싶어서 겁이 나가지고 진리를 진리, 다른 진리를, 하나님의 진리를 어떻게 적당하게 포장해가지고 말씀하신 일이 없어요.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씀하셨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있죠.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아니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면 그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터이나, 다시 말하면 너희가 세상에 속해 있으면 세상이 너희를 절대 핍박하지 않는다. 제 새끼 미워하는 부모가 없듯이 세상이 너희를 사랑할 것이지만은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너희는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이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으므로 너희도 반드시 핍박할 것이니라. 대놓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한평생 복음 전하다가 다 순교했어요. 예수 믿으면 이 세상에서 핍박당한다는 것을 다 알면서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예수 믿고 주님 따라갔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가족을 잃었습니다. 직업을 잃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따돌림을 받고 나중에는 핍박받아 에서 유리하고 사막에서 유리하다가 굶어 죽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끌려가서 모진 고문을 당하다가 결국은 형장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외로운 그 자리에서 주님 이름 부르면서 순교했습니다. 알면서 다 따라갔어요. 가장 어려웠을 때가 언제냐 하면은 로마 황제가 신이다. 예수 배반하고 로마 황제를 믿어라. 그렇게 하겠다면 너를 용서해 주마. 이러한 유혹을 받을 때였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말 한마디로 나 예수 안 믿겠다 하면 풀려나가고 다 다시 정상적으로 생활이 회복이 되는데 이 한마디 말을 못하는 거요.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하냐, 어떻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느냐, 이 한마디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그 한마디 말을 못해가지고 사람들이 볼 때는 가장 바보 같은 인생의 종말을 고한 사람들이 초대교회 안에 수십만이 있었습니다. 사자굴에 던지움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힘을 받고 화형을 당하고 자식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고아가 되어가지고 어떻게 됐는지 알 수도 없는, 부모로서는 견딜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당하면서도 예수 모른다는 말 한마디를 할 수가 없었어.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간 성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일제시대 일본은 우리에게 강교한 유혹을 했습니다. 천황에게 절하라. 천황이 신이다. 주기철 목사님과 같은 분들은 생명 걸고 싸웠습니다. 그가 구속당하기 얼마 전에 한 유명한 설교 아직도 저는 기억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이 설교 들었을 거예요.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다른 신에게 정절을 깨트리지 못합니다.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일본 신상 앞에 가서 절하지 못합니다. 나는 어렸을 때, 나는 어렸을 때 주 안에서 자랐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충성을 열 번, 백 번 맹세했습니다. 드리리이다, 드리리이다, 이 목숨 하나만이라도 주님께 드리리이다 하고는 감옥에 들어가서 그는 시체가 되어서 나왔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핍박은 정상이에요. 핍박받는다는 것은 곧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그저 좀 살겠다고 겁이 나가지고 베드로처럼 예수 모른다고 딱 부인해버리면요, 그 상처가 얼마나 무서운지 평생을 그 상처에서 헤어나지 못한다고 합니다. 물론 나중에 회개하고 예수님 앞에 다시 돌아온 사람들이 많지요. 그러나 아, 나는 한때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는데, 나 살겠다고 예수님 버렸는데 하는 그 가책감 때문에 헤어나지를 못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 따라가는 길은 어떤 길이냐? 그저 내 소원 다 이루어서 평안하게 사는 것이 예수님 따라가는 길이냐? 성경 보면 그렇지 않아요. 핍박을 받을 각오를 하고 예수 믿는 것이 주님 따라가는 길입니다. 우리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둘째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핍박당하는 성도에게 가장 최고의 상을 약속하시고 축복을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나오죠. 천국이 저희 것임이니라. 천국. 그 다음에 또 하나, 하늘에서 상이 큼이니라. 뭐 적당한 상이 아니요, 엄청나게 큰 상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천국이라고 하는 말은 구원받는 것을 의미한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들어가는 것을 말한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그렇다, 그렇다면은 이 팔복에서 꼭 하필 천국 천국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 믿으면 다 들어가는 곳인데 그것을 특별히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으로 따로 말씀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국이 뭐냐? 우리의 마음에 임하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주님의 다스리시는 세계가 내 마음에, 내 심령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임하시는 것을 직접 체험하는 데서 오는 신비스러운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게 천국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핍박받는다고 합시다. 그러면 핍박을 자꾸 혹독하게 받기 시작하고 이제는 막다른 골목까지 가면요, 오직 한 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나머지는 전부 버려야 합니다. 자, 보세요. 오직 한 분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것을 끝까지 붙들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희생하는 것입니다. 마치 바울이 타고 가던 배가 조난을 당하자마자 살아남기 위해서 배 안에 있는 것을 자꾸 내버렸잖아요. 나중에는 양식까지도 마지막으로 먹고 남아있는 것을 다 버렸어요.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다 버리는 거예요. 나중에는 몸과, 몸과 배만 남아요. 마찬가지로 핍박을 당하면은 예수님 한번 끝까지 따라가기 위해서 부모도 버립니다. 처자도 버립니다. 나중에는 뭐 재산도 뺏깁니다. 뭐 다 뺏기는 거예요. 다 버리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마음이 텅텅 비어요. 빈 마음이 돼요. 그 빈 마음에 무엇이 임하는지 압니까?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예수 외에는 남아있는 것이 없으면 그 자리가 바로 천국이에요. 하나님이 임하신 거룩한 천국이요. 여러분, 팔복의 제일 첫 번째가 뭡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어떻게 첫 번째 하나님이 약속한 행복하고 마지막에 약속한 행복이 똑같아요. 저는 맥이 통한다고 봅니다. 언제 우리가 심령이 가장 가난한 자가 될 수 있습니까? 평안할 때입니까? 환경이 좋을 때입니까? 아닙니다. 언제 가장 내 심령이 가난해질 수 있으며 내 심령이 빌 수가 있습니까? 핍박당할 때입니다. 그럴 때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할 때 하나님이 약속한 축복하고 핍박을 받을 때 하나님이 약속한 축복하고는 같은 거예요. 사실 참이 우리가 이 평화로운 때는요, 우리 마음 비운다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핍박 당하면요, 타이든 자이든 간에 다 퍼내게 돼 있어요. 다 포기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심령에 주님만이 남는 거예요. 그곳이 뭡니까? 천국이요. 천국이요. 제가 좀 더 보충적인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천국이 임하는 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체험되는 곳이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너무 강하게 체험하니까 거기에 뭐가 터진다고요? 기쁨이 터져요. 요거 요거요. 핍박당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걸 약속하셨어요. 마크 갈리라고 하는 사람은 기독교 이천 년 사이에 순교를 당한 사람들의 사적을 연구하는 학자입니다. 그분이 뭐 많은 순교자들을 연구한 다음에 결론적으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순교자들 하나하나를 뜯어보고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면 한 가지 분명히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였다. 그리고 더 놀라운 말씀을 했어요. 그 순교자들은 죽음의 순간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즐기는 사람들이었다 그랬어요.
순교의 순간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즐기는 사람들이었다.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안 되죠? 캐롤린 콕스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영국 상원, 상원의 부대변인으로 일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지금 수단에서 핍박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지난 십 년 동안 그 수단, 수단에 열일곱 번이나 방문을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다녀와가 쓴 글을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핍박받는 교회 현장에 가면 항상 겸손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현상을 봅니다. 나로 하여금 한없이 낮아지게 만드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핍박당하는 그들이 누리는 엄청난 영적 자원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살아 움직이는 믿음이요, 기쁨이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기쁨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약이 없어서 병들어가지고 약도 쓰지 못하고 죽어가면서도, 먹지를 못해가지고 뼈만 남아있으면서도 그들의 가슴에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 기쁨 앞에 나는 한이 없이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는 말을 했습니다. 바로 천국이 그들의 심령에 임하여 있는 것이죠. 성경에 가장 먼저 어, 순교한 사람이 평신도 스데반이었지 않습니까? 그가 돌멩이가 날라오는 현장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있음을 봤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에게 있음을 봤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심령에 임한 천국을 환상으로 정확하게 보는 것입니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서신 것을 보노라. 제 마, 자기 마음에 임한 천국을 환상으로 역력하게 보면서 그것 때문에 황홀해서 견디지를 못해가 소리를 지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핍박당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것 상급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저는 몰라요. 그 상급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전혀 설명도 할 수 없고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 핍박당하는 자를 위해서 특별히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약속한 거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에 보면은 너희 앞에 다가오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이 올 때 너희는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무슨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너희에게 주리라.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이 세상에서 복음 전하다가 말씀 전하다가 목배임을 당한 사람들, 사탄의 앞제비가 되었던 우상, 어, 짐승과 우상 앞에 절하지 않다가 핍박당해 희생당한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는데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것, 그는 저는 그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잘 몰라요. 이거 약속하셨어요. 생명의 면류관, 그리고 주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영광, 이것은 편안하게 우리처럼 예수 믿다가 천국 오는 사람에게는 약속된 거 아닙니다. 이것은 특별히 핍박당하고 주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희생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축복입니다.
이런 것들이 있기에 주님은 너희들이 핍박당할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심령의 천국이 임하여서 그들의 심령이 기뻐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밑에서 받쳐주지 않아요. 그리고 눈을 열고 보면 주님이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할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핍박받아도 즐거워하면서 받아라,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믿고 절대 손해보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 중에 핍박당하는 형제자매 있습니까? 여러분 절대 손해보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엄청난 것입니다. 그러므로요, 예수 믿어서 뭐 욕을 먹었다, 예수 믿어서 뭐 욕을 당했다, 나는 예수 믿어서 가족에게 쫓겨나왔다. 여러분 일시적으로 고통스럽고 어렵지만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그 핍박 받아야 됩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자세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우리는 핍박이 폭풍처럼 몰아치는 세상을 살고 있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핍박받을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뭐 몇십 년 살지 모르지만 지금 상황을 봐가지고는 어떤 이변이 일어나는 나지 않는 이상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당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은 핍박을 받는 것이 정상이요, 핍박받을 때 즐거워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내하고 관계없는 거 아니냐. 그러지 않아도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 오늘따라 왜 또 이런 말씀을 하냐, 아무 관계도 없는 이야기 하고 여러분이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만약 그런 식으로 넘어가면 큰일 납니다. 성경 전체를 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핍박받아야 될 이야기를 이십 퍼센트 이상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비록 핍박이 없는 세상을 살지라도 자세만은 똑바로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고 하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몇 가지 꼭 마음에 담아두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핍박당하는 자들의 고통을 같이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나눌 수 있느냐? 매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핍박에 내가 동참하는 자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세입니다. 두 번째로는 핍박받는 성도의 심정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비록 우리는 핍박을 모르고 살지만은 지금 내가 예수 때문에 핍박당하고 있다 하는 그런 심정 가지고 신앙생활하자 그 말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내 마음에 잡동사니가 쌓이지를 않아요. 예수 외에 어떤 내가 마음을 자꾸 주는 우상이 우리 마음에 조금이라도 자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핍박당하는 자의 심정을 가지고 살면 내 마음은 항상 천국이 임할 수 있습니다. 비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이 세상에 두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하기 위하여 사람이 나를 욕해도 모욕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담대하게 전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핍박당한 성도들과 함께 하늘에서 상급을 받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핍박당하는 자의 심정을 가지고 신앙생활하자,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체험하며 천국을 마음에 소유한 것 때문에 세상 사람이 모르는 기쁨을 보여주면서 살면 우리의 모습은 작은 예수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우리를 보고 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핍박받는 자의 심정을 가지고 신앙생활 합시다. 우리 다 같이 본문 말씀 다시 생각하면서 읽어봅니다. 외울 수 있는 분들은 외워도 좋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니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너희 선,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